아, 여기는 진해 해양공원입니다. 아, 해양공원 다리 건너서 어, 해양공원 입구입니다. 입구, 입구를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아름답게 피어가 있습니다. 어, 사진 찍도록 이렇게 다 해놨네요. 아, 진해 주요 구간 안내. 어. 먼저 입구에 들어와서 좌측에 해전사 체험관부터 먼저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해 해양공원 어, 주요 시설을 잠시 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양 솔라파크, 남해 바다가 한눈에 조망 가능한 타워동과 전시동으로 구성된 복합문화공간 시설이고, 그다음 해전사 체험관, 아, 그리고 어, 의류 생태학습관, 어, 해양생물 테마파크, 어, 이렇게 감상을 하는데, 먼저 해전사 체험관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엇이 전시를, 사진 전시를 많이 해놨네요. 음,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조선 최초 국제계약지, 어, 이순신 장군 동상이 여기 하나 있네요. 필사즉생, 필생즉사. 여기서도 문구를 한번 봅니다. 어, 충무공 이순신. 음, 양력이 쫙 적혀가 있고요. 아, 여기는 벽면에 그림 세계 명해전들 해가지고 인물들 사진하고 그림이 배경 그림을 해가지고 만들어놨네요. 어, 여기는 멀티비전 영상으로 해가지고 만들어놨습니다.
바다를 지킨 영웅들, 이렇게 해가지고 쫙 그림과 어, 양력을 적어놨고요. 음, 이거 배 모양, 이쪽에도 거북선, 거북선 모양, 아, 총통들 전시해놓고 거북선 내부 구조도, 내부 구조도를 이렇게 그림으로 사진으로 설명해놨네요. 거북선 섬세하게 잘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희의 수호자 해가지고, 아, 이 층에는 영상 지금 나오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다른 거는 뭐 지금 없습니다. 아, 이 층에서 내려본 일 층입니다. 광장에는 상륙 장갑차 한 대 모셔놨네요. 아, 엄청 오래된 거네. 이거는 또 뭐지? 구명정. 음, 이거는 구명정이네요. 어, 그럼, 어, 해안 산책로 쪽으로, 어, 이쪽으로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안 산책로 쪽에서 본 바다 전경입니다. 바다가 탁 트였네요. 어, 요 섬이 우도인데, 어, 이 우측 다리가, 어, 우도를 건너갈 수 있는, 섬을 갈 수 있는 다리입니다. 다리가 좀 이상하게 생겼죠. 어, 어류, 어, 생태학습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에서 빔 프로젝트 쏴가지고, 아, 멋지게 해놨네요. 아, 상어 이빨이 무시무시합니다. 아하, 이건 뭐냐. 음, 진화하는 물고기. 음, 우리나라 바다사리. 물고기 종류. 음, 아, 이거 수족관. 수족관 있네요. 그리고 물고기 종류 사진으로 다 적어놓고, 어, 수족관 안에는 물이 깨끗합니다. 음. 어, 이거 아주 바로 앞에 있습니다.
와, 물, 물 색깔 봐라.
어,
음,
바로 앞에 있는 거네.
음.
노랗네. 숨 쉬는 거 완전히 웃기네. 숨 쉬는 거 봐라. 사람 입하고 비슷하네. 야, 이래 배 숨 쉬는 거 누워가 있는 거는 처음 보네. 숨 쉬는 거 한번 봐라. 입으로 숨 쉬고 옆에 나가고,
영, 영상 사람이다, 그자? 입 모양하고, 그제?
어,
응.
입을, 아, 이쪽 방에는 학생들이 오게 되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많이 적어놨네요. 체험할 수 있는 거, 탁본뜨기, 살아나는 그림, 어, 색칠하는 거, 뭐, 요 옆에 테이블하고 다 놔두고, 그러나 여기도, 어, 물고기는 어떻게 성장할까요? 등 여러 가지, 어, 설명을 많이 해놨습니다. 어, 이 층에 생태 전시실에도, 어, 수조가, 대형 수조가 하나 있네요. 이렇게 대형 수조가 있습니다. 저 끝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대형 수조를 만들어 놨네요.
너무 살아있다. 살아있는 거다, 더 이제는.
어, 이 층의 전체 전경은 이렇습니다.
어, 이쪽에는 어, 물고기 사진을 액자에 넣어가지고 쭉 전시해 놨네요. 아, 의류생태학습관에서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어, 아까 왔던 길로 되돌아가 또 다른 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에는 어, 짚라인 타는 승강장이네요. 이게 어디까지 가느냐? 저쪽 건너편에. 저 건너편 어, 여기는 솔라타워 전시실입니다. 읽을 거리는 많습니다. 이쪽에는 창원, 창원 전시관 같습니다. 그린에너지 전시관. 여기가 어, 창원 역사기록 전시관이네요. 사진 꽉 진열해 놨습니다. 어, 솔라타워 백삼십육 미터네요. 어, 지금 엘리베이터 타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십칠 층, 이십팔 층인데 이십칠 층에서 내려가지고, 어, 이십팔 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쪽은 솔라타워 우측에서 본 전경입니다. 아, 지금 요 밑에 보이는 저 건물이, 어, 짚라인 승강장입니다. 아, 여기는 삼 차원 그림 그려놨네요. 그리고 여기 옆에 삼 차원 그림 옆에 요즘 삼 차원 그림 그려가지고 또 이, 이거, 어이구, 겁납니다. 밑에 차가 개미 같습니다. 아, 여기가 일박 이일 촬영지라고 소개해놨네요. 아, 또 전망대에서 밑을 내려다 보겠습니다. 아, 아까 저게, 아, 우도를 건너가는 다리. 아, 지금 요 보이는 요 섬 전체가 우도입니다. 우도. 섬 맞죠? 이렇게 돼가 있고. 저 멀리, 저 멀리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저게 거가대교. 거가대교입니다.
이렇게 바다하고, 어, 요 바다 밑에하고 바다 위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되어 있죠. 간단한 섬들이 많습니다. 요 섬은 아까 그 짚라인 여기서 타고 저쪽에 내리는 곳입니다. 어, 이쪽은 옆면에서 본, 옆면에서 밑을 본 전경입니다. 아, 이거 높으니까 보기는 좋습니다. 어, 이쪽은 들어오는 입구 쪽입니다. 어, 이 해양 솔라파크 건물이 태양광 발전 시설을 갖춰놨네요. 어, 시설이 대단합니다. 솔라타워 건물 꼭대기, 아, 이십팔 층입니다. 전망 좋습니다. 음, 아까 우리가 들어온 다리. 여기 앉아서 뒷배경을 감상하라 하는데 뒷배경이 안 보입니다. 아, 이제 솔라타워에서 내려왔습니다. 아, 요 금방 올라간다가 요 솔라타워. 그리고 우측에 여기가, 어, 짚라인 타는데, 와, 이거 높습니다. 이게 짚라인 앞에 와 있으니까 이게 더 높아요. 어, 평소에는 삼만 원, 그리고 주말에는 사만 원이라고 하네요. 어, 짚라인은 안 타고 진해 해양공원 여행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